우리나라 위인분들에게도 관절염을 앓았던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세종대왕님. 자, 이분이 그렇게 고기를 좋아하고 운동을 즐기지 않았다고 아예 책에도 기록될 정도였잖아요. 근데 뭐 이 세종대왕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이 조선의 왕족들은 다 관절염을 달고 살았다라는 거죠. 태종 같은 경우는요, 어깨 통증, 세조는 관절 통증, 그리고 선조 같은 경우는 역절풍이라고 안 아픈 사람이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자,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중종도 오른쪽 어깨에 통증이 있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사료를 보면요, 이런 얘기가 쓰여 있습니다. 내가 지난 봄부터 오른쪽 어깨에 통증이 있어서 약을 쓰고 치료를 했더니 야, 여름철에는 낫는 것 같아. 근데 근래에 다시 통증을 느낀다. 지난 새벽엔 땀이 나더니 지금은 좀 덜한 듯하다. 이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게 실제로 관절염일 수도 있죠. 어쨌든 이것만 보더라도 왕도 피할 수 없는 게 뭐다? 관절염이었다. 사극 보면 흔히 맞는 곤장 있죠. 곤장 맞는다고 하잖아요. 볼기, 우리가 엉덩이와 허벅지를 때리되 야, 관절은 절대 때리면 안 돼 라고 명시해뒀더라는 거예요. 곤장 생긴 거 어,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게 긴 장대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때리잖아요. 이걸로 맞으면 진짜 살이 터져 나가죠. 노같이 생겼잖아요. 이걸 관절 잘못 때렸다 그냥 평생 불구가 되겠죠. 그래서 아예 조선시대에는 이 관절은 때리지 마라 라고 법으로 규정을 해놨다라는 거죠. 재밌죠?